오동잎, 가을비 우산 속 등 유난히 가을과 관련된 노래가 많았던 가수죠. 고 최헌 씨가 지난 십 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달음에 빈소를 찾은 가요계 선후배들의 모습에서 애통함이 느껴졌는데요. 빈소의 표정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십 일 새벽 지병으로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가수 고 최헌의 빈소에 추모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한달음에 빈소를 찾은 박철, 고인의 명복을 빈 그는 유가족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을 전했는데요. 빈소 밖으로 나서던 그는 안타까운 한숨을 내쉬기도 했습니다. 박철은 취재진의 조심스러운 interview 요청에 아픈 심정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못하겠어. 마음이 그래. 뭐 똑같이 뭐 저기 훌륭한 인격자시고 정말 예의 바르시고 후배들한테 정말 사랑으로 대해주시고 또 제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아름다운 노래 많이 들려주시고 딱 지금이 그 노래를 한창 들을 시기인데 가을비 우산 속 진짜 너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예, 계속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고 또 방송을 통해서 계속 응원의 메시지를 좀 보내드렸는데.
좀처럼 말을 잇지 못하던 박철은 결국 말을 끝맺지 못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어 최희준도 불편한 몸을 이끌고 빈소를 찾아 고인의 명복을 빌었고요. 박일준은 생전 좀 더 챙겨주지 못했던 형에 대한 안타까움을 내비쳤습니다.
미안한 건 제가 끝까지 못 말렸다는 게 미안해요. 끝까지 말렸어야 되는데 나름 또 저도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형한테 신경 못 쓰고, 예, 뭐 진짜 바, 바보 같아요. 좀
그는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는 듯 했는데요.
전 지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고 아무튼 내가 좋아하는 형이었기 때문에 전 형제도 없고 그래서 참 좋아하는 형인데 내 앞에서 없어지니까 정말 그게 싫은 거지.
피식스의 보컬로 최헌을 영입했던 김홍탁은 먼저 간 막내가 못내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미국에 있는 멤버들 두 명한테 전화했더니 우리 여섯 명 중에 가장 어리거든요. 제일 어린 사람이 이제 떠난 것도 가슴 아프지만 그 좋은 가수 또 우리 멤버 중에서 제일 먼저 떠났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마음이 정말 안타깝죠.
그는 고인이 우리나라 최고의 보컬이었다고 추억했는데요.
우리 최헌 씨는 아주 그 특별한 가수였어요. 그 그룹에서 어떤 그룹에서든지 탐을 낼 만한 그 동양인으로서는 그 나기 힘든 그런 소리를 가졌고 그 허스키하고 아주 탁성이면서 어 사실 그 수많은 가, 좋은 가수들이 있지만 너무 매력적인 가수였죠.
최근 위암 삼 기임을 밝힌 가수 김정수도 빈소를 찾아 고인과의 마지막을 되새겼습니다.
저도 아파가지고 한 두세 달, 두세 달 전에 저하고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제가 병원에 찾아왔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좀, 좀 야, 조금 야위였지만 이렇게까지 갑자기 떠날 줄은 몰랐죠. 그때만 해도 좀 건강해 보였고 열심히 항암 치료하고 있다 그래서
김정수는 고인의 기억에 끝내 눈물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뭐 폐 쪽으로 전이가 됐다고 포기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얘기할 때 굉장히 가슴이 아팠는데 저하고 같이 음악 한 팀에서 음악 한 적도 있고 그런데 항상 반듯하게 좀 의, 의리도 있고 참 배울 점이 많은 친구였었는데 먼저 이렇게 떠나보내서 참 힘드네요.
눈물을 훔치는 김정수의 모습에서 고인을 잃은 슬픔이 느껴졌습니다. 후배 태진아도 빈소를 찾아 애도의 뜻을 표했는데요. 돌아서는 태진아의 얼굴엔 침통함만이 가득했습니다.
어저께 이제 조미미 선배 빈소에 다녀오고 오늘 또 사실은 조미미 선배한테 또 이제 가야 되는데 뭐 지금 뭐 한참 지금 그야말로 왕성하게 활동하실 나이인데 두 분 다 사실 갑자기 돌아가신 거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가을, 이제 가을 노래 특집을 녹화를 했어요. 아직 방송은 안 됐습니다만 아마 거기에서도 이제 오동잎하고 이런 노래가 불려지는데 최헌 선배가 혹시 나오시나 하고 이렇게 큐시트를 보니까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직도 몸이 아프시구나. 근데 정말 글쎄요, 뭐 지금도 이렇게 돌아가셨다는 생각은 잘 안 들고 그냥 옆에 계신 것 같아요.
허스키 보컬의 계보를 잇고 있는 김흥국도 잊지 않고 빈소를 찾았는데요.
평소에 그 술자리를 자주 했어요. 그 저는 너무 어이가 없죠. 형님이 더 사셔야 되는데 진짜 제가 저의 진짜 우상입니다, 우상. 우리 헌이 형님은. 근데 이렇게 빨리 돌아가실 줄 몰랐고 얼마 안 됐는데 통화를 했거든요. 제가 가요 무대에서 오동님을 불렀는데 형님 보셨냐 그랬더니 오 봤다. 몸은 어떠세요? 그랬더니 어 많이 좋아졌어. 그래서 난 오래 사실 줄 알았는데 갑자기 떠나시니까 아 진짜 뭐 믿지를 못하겠어요.
김흥국은 비보가 끝내 믿기지 않는 듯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좀 많이 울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이 형 진짜 내가 친형 못지않게 좋아했던 형님인데 아 이해가 안 갑니다. 왜 빨리 가시는지. 성격 좋으시고 남자고 정말 제가 그 보컬 출신으로서 그렇게 멋있게 노래 부르고 그렇게 많은 인기를 가진 분들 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형님 노래 제가 다 이어받겠습니다. 편안하게 가시고 형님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어 비통한 표정으로 빈소에 들어선 조영남이 고인의 넋을 기렸습니다. 연이어 들려온 갑작스러운 비보에 많은 이들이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